자, 오늘은 삼성역 지하 파르나스몰에 있는 마시모두띠 매장을 한번 가보시는 걸로 하죠.
아, 네. 아하.
새로 오픈한 마시모두띠.
매장에서 우리 취향에 맞는 각자가 각자 스타일을 스타일링을 하고 나머지 세 명이 그 한 사람을 평가하는 자리야.
그렇죠.
약간 이런 느낌인가요?
뭐 평가라기보다는 이제 뭐 이렇게
지적?
아, 의견?
조언이나 이런 걸 해준다는 해야지.
이야, 이거 뭐 박 터지겠네.
까는?
이거.
밝은 톤 아니면 아싸리 어두운. 이거 괜찮네. 일단 얘 후보. 저게 남색이니까 밝은 톤으로 얘 혹은 셔츠로.
내 스타일.
태식 픽.
속옷은 흰색 안 입고 오셨을 수도 있잖아.
아, 파란색인데.
이제 여름이니까 좀 더 좀 시원한 느낌으로 린넨에 뭔가 해 모양의 패턴이 들어가 있는 거네요. 근데 반바지가 부담스럽게 짧네요. 제가 입기에는.
그래서 더 치명적일 수 있다.
치명적인 남자는 노왁싱.
아,
아, 너무 내 스타일이 또 앞에 있어서.
네. 아니 어떤 스타일인가요?
이야, 이거 뭐
어떤 스타일인 건가요? 이거는 말씀 설명해 주세요.
강남 스타일. 오빤 강남스타일. 야, 이게 내 스타일인데 이게.
아, 네.
헉, 내 스타일이야. 제 스타일이에요.
아, 저는 뭐 이미 다른 분들이 보실 때 골라놨어요. <laughs> 브라운 팬츠의 소재와 해체 남방을 입은 후에 구두를 이따가 신어볼 코디할 예정이에요.
어떤 거? 이거
요거입니다. 요거. 태식님이 고른 오늘의 룩은 잠그는 스타일.
잠그는 스타일? 네, 잠그는 스타일.
아, 열려있는 거 싫어하시는구나.
네, 뭐 열려 있습니다.
네.
네. 아직 뭐 계약 걸려 있는 데는 없기 때문에 언제든 연락 주십시오. 네.
근데 약간 제 생각에는 옷이 너무 두껍지 않나요, 외투가?
아, 조금 덥긴 해요. 근데 지금.
근데 자켓이랑 팬티랑 신발이랑 색깔을 맞춘 거예요?
비치죠, 비치죠. 근데
체격이 되게 좋은 편이신데 기장이 짧았다는 게 약간 좀 저는 아쉽고.
아, 약간 힙을 더 덮어야 된다?
예. 그렇죠. 저는 그런 생각이 들고.
어허, 그건 한차 스타일이잖아요, 독바. <laughs> 야, 동네 진짜 이거 무슨, 네?
파타야네, 파타야.
<laughs> 아이고. 자켓 색깔이 조금 어두워서.
기본적으로 한차님이 저런 색깔을 좋아하시더라고요.
아, 흰색.
독박.
네, 마치 동남아 얘기를 하셔서 그런지 뒤에 이제 그 동남아 느낌이 살짝 나는 것 같기도 하고.
미친.
아니, 어디가 나는 거죠?
야, 얘기해봐.
지금 어디에서 동남아 느낌?
어디? 저기 어디? 저 셔츠를 안 넣어 입고 내서 입는 게 저는 더 선호하거든요. 내서 입는 스타일을.
그리고 저는 여기서 카라를 세우고 있는 모습이 더 멋있을 것 같은데.
이게 점점 저 세상으로 가는 거야.
되게 커 보이네요.
저 세상으로 가는 거야.
네, 한번 돌아보시고요.
씨.
아니, 야 잠깐만, 나 이거.
아니, 아무도 신경 안 쓰는데 왜 그래?
아니, 저 같은 체형은 몸에 맞는 옷을 <laughs> 찾아내야 되는 체형들이기 때문에 괜찮은 게 이런 코트 종류. 예. 다리 떨릴 때 해야 돼요?
<laughs> 해야 됩니다. 이거 바바리 엄청 좋아하시나 봐요. 어렸을 때 뭐 여고여가 옆에 있었나요?
웃어, 웃어.
<laughs> 혹시 안 잠기는 건 아니죠? 지금 굳이 아 잠깁니까?
잠겨요, 잠겨요.
한번 잠겨 보시죠.
엄청 엄청 잘 잠기죠.
네네네.
이렇게 충분히 잠기고, 아, 이 남아.
남아.
잠기고 남아. 남아.
뒤에서도 굉장히 괜찮은데.
뒤에가 뒷모습이 굉장히 앞보단 뒤로.
예, 치명적이네요.
아까 바지 보는데 이게
아니. 제가 좋아하는 스타일 데브라 스픽. 아, 이거 왼쪽인가요?
근데 핏이 너무 좋다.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몸땡이, 아니 몸땡이.
역시
<laughs> 몸이 되게 좋으시니까 흠잡을 게 없다.
카라를 한번 세워보시면. 네.
영상이 어떻게 나올지 너무 궁금해.
아, 아니 가라.
카라 세우는 거 좋아하시네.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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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아, 친이, 아, 친이.
양아치도 아니고 이거
오, 괜찮은데?
이건 카다로그에 나오는 거잖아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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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
한번 이렇게 싹 한번 돌아주세요. 그냥 자연스럽게 전체적으로 딱 한번 보여주게. 아우. 아우, 언론사에 제보 지금 조각상이 움직인다고 지금 빨리.
예전에는
<laughs> 조각상이 움직인다고 빨리.
네, 어쨌든 뭐 오늘 아침부터 저희 뭐 열일했고 다 달로 정말 4인 4색이야.
네네. 아, 네. 아, 아니, 아, 그렇죠.
편안함을 추구하시는 푸르님, 그다음에 약간 채우는 거 좋아하시는 태식님, 예, 그리고
그렇죠. 속박당하는 거, 속박, 속박.
당하는 거죠.
약간 마음은 항상 휴양지에 계시는 한차님.
그렇죠. 그렇죠.
예, 저는 그냥 <laughs> 다시 한번 해볼까요 이번에는?
완벽해. 퍼펙트.
네, 다 같이 한번. 네.
예.
아, 오케이, 오케이, 해봐.
구독, 좋아요, 댓글 많이 달아주세요.
구독, 좋아요, 댓글 달아주세요.
네.
아니, 왜 그러는 거야, 진짜.
아, 저는 모르겠어요. 이러면 하면 안 되는데.
응, 이제 해, 괜찮아. 엄청 안 되는데.
아니에요. 네. 전 진짜 약간 이거 봤어요?
치명적인 척을 해, 이렇게. 치명적인 척.
카라 이렇게.
왜? 좋다고 좋다고 했는데 이게 왜 여기까지 올려가지고 내일 집 가는 걸로.
깜짝 놀라가지고 저 영상 다음 주에 올라가잖아요.
아이, 그럼.
그 전에 영상 확인할 수가 없는 거예요.
아이, 그럼.
다음 주에
아이, 그리고 이거는 안 나갈 거야. 이거 설마 편집자가 미치지 않고서 이거 쓰겠어? 네.
썼다 이제.